네, 오로지 태양을 따라 알알이 눈부신 열매를 맺는 해바라기. 오늘 이 영예의 전당에 오르는 이분들이야말로 당과 인민에 충직하며 민족사랑, 나라사랑을 알차게 맺어가는 스무송이 해바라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자, 그럼 계속해서 만나보실 이분은 심산에 홀로 피어 미래를 위한 초소에서 노랗게 웃는 해바라기 꽃입니다. 자, 화면으로 만나보겠습니다.
심심산천에 피어난 해바라기 꽃이런가. 부귀도 영화도 외면한 채 장장 45년을 시골에 뿌리내려 중화의 교육화원에 한떨기 이채로운 꽃송이를 활짝 피운 김죽화 교원. 산천의 녀교원으로 평생을 시골 애들과 울고 웃으면서 김죽화 선생님은 무순시 리석채 조선족 소학교를 단연 중국 농촌 교육의 모범으로 중국 민족 교육의 기치로 일떠세웠습니다.
어머니는 언제나 다른 사람을 돕는 것이 제 자신을 돕는 일이라고 우리한테 가르쳐 주었습니다. 어머님은 우리 셋이 어머니뿐만 아니라 많은 애들이 어머님이 되어야 한다는 걸 이제는 자호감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렇게 농촌 교육자의 길을 달려온 그의 위길 인생에는 전국 10대 우수교원, 전국 노력모범, 전국 38 붉은 기수, 국무원 특수수당금 수혜자 등 수많은 영예의 꽃들이 만발했습니다.
자, 산천의 여교원 김죽화 선생님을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김 교장님, 저도 어릴 적에는 시골에서 자랐습니다. 그래서 시골 학교의 그런 다정다감한 분위기를 압니다마는 선생님께서는 무순시 구위 선전부장으로 임명되었었는데 그걸 하루 만에 사직하고 다시 시골로 돌아오셨습니다. 왜 그런 선택을 하셨습니까?
제가 다시 돌아온 것은 저희 꿈이 있어서입니다.
네.
교원직을 선택한 그날부터 저는 중국의 훌륭한 농촌 교원이 되겠다는 꿈이었고요. 교장직을 맡은 첫날부터는 우리 농촌 학교, 보통 학교를 중국의 명문 학교로 꼭 꾸려가겠다는 꿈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농촌 애들이 도시 애들 못지않게 도시 애들보다 더 훌륭한 교육을 받게 하겠다는 이 꿈을 실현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그 특색과를 학교 교내의 정식 과정표에 놓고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데요. 왜 이렇게 학교의 특색과를 중요시하는지 어떤 생각에서 그러셨습니까?
어떻게 하면 우리 민족 애들 종합 소질을 제고할 것인가, 이 중대한 과제를 가지고 연구한 끝에 우리 학교에서는 남달리 무용과, 컴퓨터 과목, 영어 과목, 바둑 과목, 그 다음에 특수한 노동 과목은 우리 20여 년 전부터 우리 조선족의 김치를 배워주는 그 과목입니다.
네. 네. 네.
그리고 도서 과목, 그 다음에 제작 과목, 이렇게 7가지인데 지금은 10여 개 과목으로 늘어났습니다.
네.
우리 20여 년간의 실천을 통해서 이러한 과목은 국가에서 설정한 그 과당, 과목 못지않게 애들이 종합 소질을 제거하는 데는 너무나 큰 작용을 일으킨다고 실천이 증명했습니다. 그 결과 우리 선생님들 너무 힘듭니다. 애들은 덕을 보았고요.
네.
학부모들은 아주 만족하고 우리는 사회에 보답했습니다.
네. 그래요. 선생님께서는 40여 년 교단에 오르셨고 또 28년 교장 사업을 하시면서 휘황한 업적을 올리셨는데요. 지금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학생들과 그리고 아이들을 위해서 분투하고 계시는 선생님들께 한마디 조언을 해주시죠.
오늘 회의 이 주제가 제일 좋은 조언이라 봅니다. 여기 앉아 계시는 분 누구나 다 중화인민공화국의 훌륭한 조선족의 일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제 민족 사랑하고 제 나라 사랑하자는 이런 약속이고요.
제 집문 나설 때마다 자기 가정의 존엄 지키고, 제 학교 나설 때마다 사업터 학교의 존엄 지키고, 나라 대문 나설 때마다 제 민족, 제 나라 존엄 지키자는 겁니다.
네, 선생님 말씀 중에 감격스러워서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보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선생님은 인류 영혼의 공정사라고 합니다. 아마 우리 교장 선생님께서는 그 공정사 중에서 가장 빛나는 별이 될 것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럼 김죽화 선생님께 전하는 조직위원회의 메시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부귀도 영화도 외면한 채 시골에 뿌리내어 40년, 그대는 중국의 교육학원에 피어난 소박하고 정열적인 해바라기 꽃입니다. 미래를 위한 초소에 핀 해바라기 꽃 김죽화.